써나 오늘 컨텐츠는 바로 메이플 탐험가 훈장 얻기. 달빛 음유 시인이 곧 있으면 끝나기 때문에 메이플 탐험가라는 훈장을 얻으셔야 되는데요. 올스텟 1짜리거든? 메이플 스토리 내에 있는 지정된 포인트를 다 들러서 달리어한테 훈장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뭐 퀘스트 매니아도 있는데 이거는 뭐 퀘스트를 400개를 깨야 되거든? 그러면서 올스탯에 1000프력 붙어있다고 하던데 루디브리엄부터 한번 출발해 볼 건데요. 루디브리엄에 도착하면 첫 번째 맵이 백커덩해서 저 두 번째 맵 장난감 메인 공정 1 가보자. 조금만 내려가서 장난감 공장 메인 공정 1 여기죠. 그리고 이제 시간의 갈림길도 가야 됩니다. <laughs> 됐어요. 시간의 갈림길 해서 여기까지 하면 세 군데 마을 기서를 씁니다. 여기 에어스탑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가서 지구방위 본부부터 해가지고 쪼로록 가면 돼요. 쭉쭉 간다. 쭉쭉 간다. 정말 유용하군요. 그래서 에어스탑 주문서 써가지고 내려갑니다. 두 번째 돌 41층 내려갑니다. 1층으로 내려갑니다. 여기 에어스탑 8층에 여기 들어가면 숨겨진 탑 해가지고 여기도 체크포인트. 여기서 바로 말기 씁니다. 지구방위 본부 해가지고 여기도 체크포인트 체크 해주고요. 바로 넘어가서 위에 한 칸 아래 한 칸 있지. 끝까지 가야 돼. 나 지금 탐험가 한다. 조용해라. 쭉쭉. 왜 저러지? 방구 뿡뿡 끼면서 돌아다니면서 메이플 탐험가 아니야? 와, 여기를 안 왔구나 내가. 로스엘 초원 6 갔다가 마을 기서 써서 다시 갑니다. 그래서 여기도 아래로 내려가서 칭호에 좋은 효과가 있나요? 퀘스트 매니아고 그래서 꼭 오케이 초원 5까지 찍어주고 마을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루디브리엄 복귀하시고 아랫마을로 넘어가면 헬리오스탑 와가지고 오케이 엘리베이터 타고요. 내려가면 바로 아랫마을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쭉쭉 내려갑니다. 마을기서 쓰면 안 돼요. 쭉쭉 내려가요. 아랫마을 여기 오면 헬리오스의 탑, 여기도 체크포인트 저거 만들어 주고요. 마지막 waypoint 찾으러 갑니다. 저 형 퀘스트 매니아네. 여기 또 넘어가지고 고개 뻔했네. 도깨비 산마루 하면 루더스 끝! 아랫마을에서 아쿠아리움으로 갈 수 있다. 여기로 간다. 대륙이동을 해야 된다는 것이다. 여기 버섯산호 구름 하나 먹어주고요. 바로 마을기서 써주시고요. 우측에서 동쪽으로 나가봅니다. 서쪽으로 나가볼게요. 동쪽 바다 갈림길로 와가지고 여기도 포인트예요. 찍어주고요.
여기 모래성 놀이터에서 쭉 올라가면 띠링 두 그루의 야자수. 여기도 체크포인트. 다시 이제 마을 기서 씁니다. 마을로 넘어가지고요. 온 김에 이쪽으로 쏙 들어가면 위험한 바다 협곡 1, 여기도 체크포인트. 내려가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난파선의 무덤 체크포인트고요. 여기서 바로 틀어서 올라가. 깃바협 필요 없고요. 깃바협 1 체크해주고 서쪽 바다 갈림길도 체크포인트예요. 찍어주고요. 다른 템 먼저 맞추신 붉은 산호숲 하나랑 위로 올라오면 이쪽 쭉 눈 덮인 고래섬까지 해가지고 아쿠아리움 쪽 끝이고요. 여기서 마을 기서를 쓰고요. 돌고래 눌러가지고 여기서 바닥 쪽 부뚜가로 이동합니다. 백조마을 체크포인트 해주고 100년 된 약초밭 쭉쭉 갑니다. 말 그대로 잠깐만 넘어가지고요. 여기 아닌가? 여기에서 올라가면 여기가 빨코 아닌가? 속을 2로 갑니다. 띠링. 여기도 체크포인트. 오래된 습지에서 쭉쭉 넘어가줍니다. 외딴 습지 체크해주고요. 천도가수원 1 해가지고 왔고요. 요거 여기서 여기였나? 올라가면 요게 숲 2. 여기서 이제 마을 기서 씁니다. 도착해서 바로 우측으로 나갑니다. 여기도 체크포인트예요. 지금 족보는 보고 있는데 루트는 최단으로 한번 내가 만들어 보는 거야. 불독인지 몰랐네. 너 물고기다 보니까 물고기네? 상급 수련장 찍고 바로 마을 기서 써주고요. 좌측으로 넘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넘어가고 여기 꽃뱀의 영토 왔고요. 여기였나? 약간 대전주는? 그래서 야생곰의 영토 3까지 오면 무릉도원 끝! 그래서 여기서 마을기서 써주고 해가지고 무릉에서 확! 확! 타고 오르비스로 넘어갑니다. 여기입니다. 뾰롱! 여기가 들어가지도 않는 거? 세 가지 빛 정원으로 가는 길 왔구요. 결국이 이어진다. 여기가 하늘계단 2인가? 뾰롱 해서 하늘계단 2. 그래서 마을기서 써가지고 다시 갑니다. 공원 있네요.
904. 그래서 넘어가지고 구름공원 6 체크해주고 말기 썼습니다. 오르비스 탑으로 흉. 그래서 오르비스 탑 입구 이쪽도 체크해야 되고요. 그래서 넘어가서 오르비스 마법 내려갑니다. 말기소 써주고요. 보자, 보자, 보자. 여기서 바로 우측으로 넘어갑니다. 차가운 벌판 1 왔고요. 말기소를 쓰고 두 번 나누면 되겠다. 얼굴로 한번 택시 타고요. 찍고 날카로운 절벽 1 찍고요. 다시 말기소 씁니다. 총알 택시 타서 죽은 나무의 숲 4로 가지고요. 2로 먼저 가볼게요. 죽숲 2로 죽숲 2 체크 찍었고 여기서 폐광. Yes. 폐광 4고요. 아리안트 와가지고 아리안트 체크해주고 여기서 우측으로 나가줍니다. 왜? 유랑단의 텐트 체크해주고요. 넘어가죠. 쭉. 흰 바위 사막 해가지고 체크 체크. 그래서 여기서 마을기술 써주고요. 체파성 옆에 붉은 모래사막 해가지고 넘어왔고, 넘어와서 낙타 택시 타주고 바로 사일지대로 가봅시다. 요거 여기에요. 사일지대 1. 나 자야돼. 중앙 게이트 체크 하나 해주고요. <clears throat> C2가 왔죠? C2에서 여기 아닌가? 관계자 외 출입금지, 너망 출입금지. 예, 비슷하게 생긴 애 있죠? 여기 눌러가지고 요정 파인이라는 퀘스트를 깨면은 마지막 체크포인트인 연구소 지하 비밀 통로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몰라 이 새끼. 뭘 도와달래요. 도와달래? 그래요. 파인의 출입증. 그러네. 사이티? 나왔다. 이거 아니야? 아, 먹었고요. 출입증. 마스터키를 찾아서 사이티를 잡아서 출입증 100개를 모아라. 이게 설마 출입증인가? 뭐가 있어요? 오, 개꿀 감사합니다. 출입증 다 모았고요. <laughs> 마스터키를 찾아서 깨고요. 일본어 인증.
저장해놓고 기본으로 가라고? 어? 문 따였어. 문 열렸어. 어? 아까 문 닫혔었는데. 아닌가? 아니구나. 여기죠? 비밀번호 입력하시오. 아까 적어놨어. 보안해지 했고 마을 가서 그 반대편 여기 입구에서 또 들어가라고? 그럼 문이 둘 다 열리는 거야? 2층 복도 찍었고요. 여기? 어? 됐어. 그래서 리알 사막 끝! 리플에 왔고요. 리플에 어디 가야겠니? 바로 우측으로 갑니다. 바로 아, 투구벌레 아까 거기 저쪽 몰라? 만용부터 봅시다. 여기로 들어가면 만용의 숲. 다시 돌아가서 내려가서 맞는데? 여기 들어가면 그리프의 숲 넘어왔고, 안 된다고 돌아가서 심술쟁이 숲 체크해주고, 나 말리지마. 바로 이쪽으로 가시면 용의 숲 입구 여기도 체크. 쭉쭉쭉 가져가. 여긴가? 쭉쭉 갑니다. 여기. 그래요. 그래서 한 칸 더 가면 와이번의 협곡 여기 체크. 그래서 여기 들어가가지고 바로 왼쪽으로 갑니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한 칸 넘어가셔서 이 흰둥지 봉우리 여기에서 생명의 동굴 입구 해가지고 변신의 비약 퀘스트 깬 다음에 변신해서 입장하면 생명의 동굴까지 완료해가지고 그래서 입장했고요. 요거 보이지? 칭호 미나루숲 탐험가 도전. 여기에 들어와야 메이플 탐험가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미나루숲 끝. 타타모 눌러서 마법의 씨앗을 구매를 하고요. 저 머리 생각보다 많이 하고 다니네. 여기서 엘리니아로 넘어갑니다. 여기로 갑니다. 쭉쭉 갑니다. <laughs> 여기 솟아오른 나무 3 찍어주고 여기에서 북쪽 숲 찍어주고 마을로 갑니다. 자, 지혜의 숲 여기까지 하면 옐레니아 남쪽 숲 했고요. 그 다음 페리온으로 가보자. 근데 생각보다 또 금방 한다. 시아라 저쪽 바위산 4 체크했고요. 말기서 쓰고요. 미치지 않고서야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 어디야? 동쪽 바위산 7 에서 쓰는 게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갑니다. 유적 발굴지 캠프 끝이고요. 마을로 갑니다. 다음 헤네시스로 가볼까요? 아씨. 어? 아, 뭐야? 의도치 않게 <laughs> 아, 여기 구멍 쏙 들어가면 쉼터야? 어이가 없네. 마을로 가시고요. 다 아는데 그냥 방송적으로 동쪽 언덕 찍어주고 마을 기소 쓰고 서쪽 숲 체크했고요. 아, 그러네. 여기 두 갈래 나무. 아, 오케이. 오, 많이 그렇게 막 대단하진 않고요. 서쪽 숲에서 넘어가고 세 갈래 길 확인. 여기죠. 돼지 해안가. 세 갈래 길에서 그래서 여기 중간숲 2, 중간숲 3 체크 완료. 왼쪽부터 갈게요. 왼쪽에 여기 뭐야? 그래서 공사장 추락주의 그래서 쭉 나가면 해질녘 하늘 해서 클리어했고요. 리스항구를 가세요. 페이스 눌러서 1,500원 내고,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 플로리나 비치 들려주고요. 갔다 왔죠? 페이튼한테 갔다 왔거든요. 여기서 총알 택시 타고 개미굴 광장까지 갑니다. 개미굴 광장 도착. 아래점에서 쭉쭉 들어갑니다. 단풍이가 알려준 거. 떨어지는 쪽에는 드레이크 사냥터 체크.
또 다른 입구 체크. 드레이크의 밥상 체크. 왠지 위아래로 거식인가 보다. 차가운 요람. 드레이크 둥지. 이제 돌아가면 되나요? 야, 누가 2시간 걸린다 했니? 나 아까 1시부터 했지. 2시간 반 걸리네. 나이스! 와일드 카고까지 해가지고 여기는 신전. Sunken defense. <laughs> 주발 있을까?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저주받은 신전까지 하면 체크 1. 말기 쓰고요. 아무튼 여기 슬리피우드 거시기 말 찍고, 설마 여기가 슬리피, 아, 소름, 개소름. 슬리피우드 던전이구나. 자, 그래서 슬리피우드 5까지 하면 칭호 넌 내 거야! 젤리어한테 가게 되면요, 다 했다. 메이플 탐험가 겐지스 메이플 탐험가의 훈장을 얻었습니다. 소리질러! 올스탯 1에 HP랑 MP 60씩 올려주고요. 썬쏘공도 했는데 해야겠지?